오늘 현장에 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다시 시즌3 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 비전 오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 입김을, 하나님의 생기를 들이마시고 또 우리 입김이 서리도록 기도하고 크고 은밀한 세계를 들어가는 그런 하루를 사모하고 누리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기입새 제목을 제가 말씀 사실은 드렸는데 그 설교 안에서 풍랑을 길들이는 기도입니다. 풍랑을 길들인 기도. 오늘은 12번째, 기입새 12번째입니다. 주일까지 포함해서 제목이 귀신 추방 기도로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어제는 풍랑이 배를 덮쳤다면 오늘은 두 사람에게 두 사람의 삶에 바람과 파도가 날뛰고 있습니다. 어제는 물리적인 배에 풍랑이 덮쳤고 오늘은 사람에게 그 현상이 일어납니다. 어제는 바다 위 풍랑이 있는 바다 위에 배가, 이 조그만한 배가 거의 통제불능 상태였다고 한다면 오늘은 두 사람의 사고, 감정, 행동, 느낌 모든 게 거의 통제할 수가 없는 지경입니다. 본문은 특별히 그 통제가 불가능하다고 하는 상황을 아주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물의 힘에 배가 휘둘렸습니다. 그랬다면 오늘은 귀신의 힘에 휘둘려서 통제선을 아예 넘어버린 두 사람, 자기 마음대로뿐만 아니라 타인도 그 두 사람을 통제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을 보여줍니다. 어제는 풍랑을 순종하게 한 예수님의 권위가 공개된 곳이 바다였습니다. 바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그 귀신 들려 주민들의 통행조차도 막아버린 그 두 사람에게 예수님이 귀신을 추방하셔서 축출하셔서 드디어 예수님의 권위가 공개된 곳이 무덤가였습니다. 산에서 말씀의 권위를 보여주셨죠. 예수님께 그의 산상수훈입니다. 그 예수님의 세상 듣도 보도 못했던 예수님의 어떤 막강한 범접할 수 없는 영적 권위, 그 어떤 사람의 리더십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전에 전무후무하게 없던 그런 권위, 그 권위를 예수님께서 거리에서 나병이라고 하는 고립을 양산하는 이 전염병을 통제하는 그런 권위를 예수님이 거리에서 보여주셨고, 풍랑을 길들이시는 그 권위, 예수님의 권위를 바다 위에서 공개해 주셨고, 오늘은 귀신 세력까지도 축출해버리는 그 영적 권위를 예수님께서 무덤가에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 악한 영, 또 마귀, 귀신, 또 사단이라고 부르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 악한 영을 축출하는 그 기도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7살 때 제가 전주에서 사역할 때입니다. 부교역자, 제가 준목이었는지 전도사였는지 부목사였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네, 한 교회에서 <clears throat> 이게 다 바뀌어갔기 때문에 여튼 전주 서신교회라는 데 27살 때 부목사로 섬길 때였는데, 주일 11시 예배만 되면 작은 교회는 아니었는데 귀신이 들린 중년 여자가 꼭 예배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키도 작지 않고 그렇다고 체구가 아주 큰 건 아니지만 힘이 정말 귀신 들려 있기 때문에 장사장사입니다. 어떤 남자도 막아설 수가 없습니다. 머리는 산발이 되어가지고 본인이 세상에 가장 이쁜 것처럼 하지만은 여튼 이렇게 악취나 그냥 보고 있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그런 귀신 들린 흔히 세상에 말하는 미친 여자가 주일 예배당 시간에 버젓이 교회 한복판으로 돌아서 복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욕을 하고 큰 소리 욕을 하고 예배를 난장판으로 아주 자주 만들었습니다. 누구도 어찌할 수 없었고 누구도 그걸 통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야, 이게 통제가 이렇게 안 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느 날 다가갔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그래도 교역자가 다가갔는데 뭐가 좀 잠잠해지든지 밖으로 나가든지 해야 되는데 처음에 다가갔는데 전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지났던 것 같은데 그 다음부터 정말 순한 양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다가가면. 마을 동네에서도 막 지나가는 사람마다 난장판을 피우는데 제가 다가가면 순한 양이 되고 제가 하는 말만 들어주고 급게 저를 되게 아껴주는 것 같은 느낌을 가졌습니다. 저와 담임 목사님이 함께 출타를 해서 그때 준목이었던 제 아내가 어진이를 이제 한 살 정도 되는 어진이를 업고 이제 새벽 설교를 하던 날이었습니다.
근데 귀신 들린 그 여인이 그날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제 아내가 권사님과 함께 있었는데 제 아내를 향해서 너희 외국에 가겠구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때는 교회 안에 누구도 알지 못했고 정말 1급, 초일급 비밀이었고 가기로 했던 거고, 그런데 그 석칭 미친 여자께서 너희 외국에 가겠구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저희 형편이나 사정이나 또 주변에 뭐 당연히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누구도 그 정보를 알 수도 없고 또 생각도 못했던 상황이고, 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기억하면서 악한 마귀도 영적 세계의 내부 정보까지도, 1급 내부 정보까지도 다 알아버리는 무시 못할 존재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냥 머리 풀어헤치고 옛날 전설의 고향에 나왔던 그런 귀신, 그러니까 뭐 보이지 않는 영에 대해서, 악한 영에 대해 성경이 분명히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존재의 정체가 어떤 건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여하튼 되게 파괴적이고 또 정말 악하고 또 우리를 무너뜨리고 아주 간교하고 뭐 그렇게 우리는 생각 정도 하고 있지만 정말 이 영적 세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우리도 알지 못할 수 있는 그런 그 1급 내부 정보를 아, 이 녀석이 아주 잘 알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와보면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예수님께 한 말을 우리가 귀 기울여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29절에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뭐가 여러분들 생각에 읽어보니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이게 지금 제자들이 한 얘기가 아니고 이 두 사람의 무덤가에 오랜 기간 동안 사람도 통행하지 못하도록 정말 미쳐 날뛰는 그런 난폭한 이 두 사람에게 씌워져 있는 두 귀신이 하는 얘기입니다. 귀신이 그 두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께 한 말인데, 영적 세계의 1급 내부 정보를 처음으로 발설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쳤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는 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거나 외치거나 발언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을 고백한 사람들 제가 잠깐 소개해 보면 오늘 이 사람 다음으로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이 마태복음 14장 33절 진실로 당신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다음으로 베드로, 여러분들 가장 잘 알고 있는 베드로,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나님의 아들을 고백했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 빌라도 재판정에 서기 직전 대제사장의 재판정에서 대제사장이, 이거는 요즘 한국에 유행하는 용어로 치자면 어쩌다 고백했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지 우리에게 말하라. 네가 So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신지. 그러니까 그리스도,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같은 말입니다. 이 유대인들의 컨셉 안에는. 마지막으로 백부장이 이렇게 마태복음 27장 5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수가 죽으신, 운명하신 바로 직후에 그 사형을 집행했던 백부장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사람들은 제자들, 베드로, 대제사장, 백부장. 근데 가장 먼저 누구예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귀신 들린 두 사람. 집도 절도 없이 사람들 난폭하게 공포로 몰아넣는 이 두 사람. 이 두 사람을 통한 귀신이 얘기했다는 겁니다. 참 아이러니한 겁니다. 어제 마지막 새벽 본문 말씀에 제자들이 이렇게 물었죠. 풍랑 꾸짖고 잔잔하게 하신 그 모습을 보고 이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이 말했습니다. 그게 어제의 마지막 말씀인 거죠. 이 예수가 과연 어떤 사람이냐 이겁니다. 같이 다녀놓고 그 산상수훈 말씀까지 다 들었는데도 이가 과연 어떤 사람인가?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거. 이게 어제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누가 해버리냐면 귀신 들린 두 사람이 합니다. 그만큼 이 마귀는 간과할 수도 없고 무시 못할 내부 정보를 꿰고 있습니다. 이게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무시하지 말아야 될 이유입니다. 거꾸로 생각해보면, 이걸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권위는 마귀조차도 수긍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겁니다. 마귀조차도 무시하지 못할 그런 아주 막강한 권위가 예수님에게 있었다는 거죠.
우리들도 마귀들이 무시 못하고 귀신조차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강한 하나님 자녀로서의 영적 권위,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마귀조차도 고백했다고 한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딸 아들들로서의 영적 권위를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마귀를 이렇게 기도하는, 마귀가 우리를 우습게 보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세상 권위를 탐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딸로의 최고의 영적 권위를 우리는 자긍심을 가지고 살게 우리를 도와주세요. 말씀과 기도라고 하는 양축을 통해서 마귀를 대적하고 마귀가 우리를 우습게 보지 못하는 영적 권위를 우리에게 허락하고 채워주세요. 오늘 그 영적 권위를 살게 해주세요. 세상이 교회를 우습게 보지 않도록 교회가 먼저 영적 권위로 무장하고 자성하게 하시고 그 영적 권위를 세우는 데에 우리 교회 모든 재직들이 전심전력하게 도와주세요. 보이는 거 뭐 여러 가지 일도 헌신도 해야 되지만 그게 아니라 말씀과 기도를 세우는 영적 권위의 이 재직들이 깨어있게 도와주시고 그걸로 무장하게 도와주시고, 그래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영적 권위로 무장한 재직들이 쓸모가 있게끔 주님에게 쓰임받게 도와주세요. 이걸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1절에 보면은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주소서 하니. 잘 아시는 얘기죠. 돼지는 이스라엘 유대 지방에 가면은 돼지를 키우는 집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단 하나도 없는, 그 돼지 고기도 먹지 못하지만 이게 당시로 말하면 non-kosher, 그러니까 이게 돼지를 키우는 양돈하는 집이 단 하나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역사적 고증 흔적도 없고 뼈조각도 없습니다. 이거는 가다라, 다른 본문에는 거라사라고 하는 갈릴리 호수의 동쪽, 성지순례 가신 분은 저 남쪽에서부터 이 고원 지방에 쭉 차 타고 북쪽까지 올라간 그런 기억이 있을 건데, 그쪽에 보면은 밑에서는 광야밖에 안 보이는데 위에 가면은 어마어마한 아름다운 비옥한 토지가 쫙 펼쳐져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거기 중간 정도에 가면은 갈릴리 호수가 저 높다란 곳에서 보이는 거다라 가라사 지방이 있는데 그 이방 땅입니다. 그러니까 이방 땅이고 유대인이 살지 않는 땅이고 그래서 돼지를 키우는 땅입니다. 돼지고기를 먹고 사는 땅입니다.
돼지고기가 나빠서가 아니라 과거에는 전염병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어떤 그 광야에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체계를 만들기 하나님께서 돼지고기나 굽이 있는 고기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죠. 여하튼 귀신들은 추방을 만약에 당해야 한다고 한다면 돼지떼 우리를 들어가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애원합니다. 돼지떼 우리를 보내주셔서, 이게 예수님 영적 권위를 내부 정보까지 다 꿰뚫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눈에 알아버리고 제자들도 지금 모르고 있는데 우리에게 돼지떼로 보내줄 수 있도록 간청을 예수님께 합니다. 이 뜻은 뭐냐면 예수님이 오시니까 마귀의 활개도 귀신의 활개도 끝이 나는 겁니다. 이게 이 귀신의 활개를 끝나게 하기 위해서 뭐 요즘 한국의 대선에서도 아주 시끄럽던데 무속신학이 나오는 그런 뭐 이게 뭐 부적인가요? 부적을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손바닥에 뭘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목에 뭘 막 감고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피를 뭐 이렇게 발라가지고 어디에다가 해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가 오면은 귀신의 활동, 활개가 끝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개선 정도를 조금 더 나아지게 하고 개혁하고 세상을 좀 더 도저히 해도 이게 바뀌지 않지만은 어느 순간 혁명이 일어나고 바뀌게 하는 그런 걸 위해서 오신 게 아닙니다. 그런 정도 레벨로 오신 게 아닙니다. 마귀 세력을 쫓아내려고 오셨습니다. 악한 모든 세력을 짓밟고 그의 머리를 하나님의 약속대로 짓밟고 이 악에 대해서 영원한 승리를 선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우리 죄의 악의 문제를 모든 송두리째 다 꺾어버리고 이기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귀신의 활동과 활개를 중지시켜버리고 그들이 벌벌 떨도록 패배를 선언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걸 위해서 오신 거지, 나의 세세한 모든 생활의 디테일을 돕기 위한 것도 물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중에 하나지만 그거는 아주 3류, 4류, 5류 중에 하나인 거고, 예수님의 가장 첫 번째는 날 구원하시기 위해 죄의 모든 권세와 악의 세력을 이기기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고 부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걸 여러분들 믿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마귀의 머리를 짓밟아 승리하기 위해 오셨고, 이게 우리에게 입장에서는 구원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그 구원을 통해 우리에게 얻어진 특권, 하나님의 자녀를 회복하는 그런 은혜입니다. 어느 예수님의 반응을 보면은 돼지떼 보내달라고 하니까 32절 그들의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몰사하거늘. 예수님이 귀신에게 가라 했습니다. 가라, 나가라 이렇게 한 겁니다. 나가라. 우리 모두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런 사실 영적 권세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에게는 그 권세가 있는 겁니다. 보이는 것을 이게 경제가 나아지게 하고 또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건강해지고, 물론 예수님께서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지만 이건 마이너들입니다. 우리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로 가장 큰 특권을 주신 건 뭐냐? 이런 악한 귀신들을 축귀할 수 있는, 추방할 수 있는 그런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자녀된 우리 모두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기도하자는 겁니다. 이걸 깨어 기도하지 않을 때는 마귀는 우리를 늘 호시탐탐 보이지 않는 세계에 넘어뜨리려고 우리를 달려든다는 겁니다. 우리도 귀신을 축출하는 기도를 하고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혀 넘어뜨려오는 마귀를 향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귀신아 나가라, 마귀야 나가라. 나는 믿음으로 우리를 겨냥해 포진한 모든 악한 세력을 분산시키며 거룩한 천사들이 나를 대신해 그들이 강타되기를 주께 기도한다. 마귀야 나가라. 오늘 말씀 예수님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너 마귀보다 훨씬 더 크시며 권위가 끝이 없으시고 우주의 모든 주권을 갖고 계시는 강하신 분이시다. 마귀야 나가라. 우리를 해롭게 하는 모든 악한 세력은 도망할지며 너의 모든 활동은 결박될지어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원수 마귀 이기고 사로잡혀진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도다. 마귀야 나가라. 이렇게 우리는 마귀에 대적하는 귀신을 추방할 수 있는 영적 권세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33절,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양돈업자들이 마을에 들어가서 이 사건을 이 뉴스를 알렸습니다. 예, 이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여기 멀쩡해졌대. 아유, 갑자기 그들이 낫는 그 순간에 돼지떼 2,000마리가 전부 다 그 갈릴리 바다를 향해서 절벽에 떨어져 몰사했대. 야, 이런 일이 있어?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34절 마지막 절입니다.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 떠나가시기를 간구하더라.
타지방, 이 다른 지방에서는 예수가 이런 치유, 기적, 이걸 행하실 때 복음서를 보면 전부 다 우리와 함께 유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며칠을 머무시기를 원합니다. 전부 죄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유독 가다라 주민은 떠나달라고 말합니다. 여기쯤 가달라고. 그들이 아마 추가 피해를 염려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돼지떼들이 몰살당해서 그들의 생계가 위협받을 수 있는 추가 피해를 염려했을 수도 있고 이방인들의 거주자였기 때문에 무언가의 남다른 이유가 있었을 수도 있고 그 가다라 주민들이 예수를 메시아로 봐버렸는데 그걸 믿고 받아들일 수가 없는 불안 때문에일 수도 있고 정확한 이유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왜 그냥 가시라고 했을까? 이 좋은 호기를 놓치고 왜 가라고 했을까? 그런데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이 가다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가다라 사람들도 또 그 양돈업자들도 그리고 두 사람 귀신 들린 두 사람도 그리고 타지방에서 머물러 달라고 부탁했던 모든 사람들도 모두 다 공히 예수님을 그 사건 뒤들마다 경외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경외, fear of the Jesus Christ. 이거는 예수님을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귀신처럼 무서워가 아니라 예수님, 야, 이거 막강한 권세에 대해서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 막강한 권세가 이 땅을 통치하시기 시작했다는 것을 그들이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납득하고 설득당했다는 겁니다. 이게 지혜의 출발이라고 잠언은 얘기합니다. 모든 지혜의 출발은 내가 똑똑쟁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알고 권위를 인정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무시할 수 없는 하나님의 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게 권위입니다. 무시할 수가 없는, 내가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정리해보면 예수님을 무서워할 수는 있어도 무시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귀신조차도, 이방인들조차도. 이것이 예수님의 권위입니다. 오늘 우리 하루 삶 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첫 번째로 마귀가 우리를 우습게 보지 않도록 기도합시다. 세상의 악한 세력, 세상이 우리를 우습게 보지 않도록 우리의 자존심이 땅에 뭉개져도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사는 게 아니라 우리를 우습게 보지 않도록 우리의 신성한 거룩한 자존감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마귀를 축출하고 악한 영을 축출하는 영적 권위를 믿고 바라보고 의지하며 활용하는 기도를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오늘 모두 여러분들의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오늘 영적으로 여러분들 승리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 그리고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차세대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땅의 모든 차세대들, 주를 믿는 이 깨어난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공동회에서 결정하게 하신 올해 버젯과 그 버젯 채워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버젯이 하나님의 능력에 합당하게 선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비전을 위해서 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 이 비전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제가 기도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그 말씀에 붙들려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마음속에 날뛰는 아버지 약한 마귀, 이 귀신 이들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아버지 그들의 머리를 짓뭉기게 하시고 우리가 패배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믿고 의지하고 우리와 함께 내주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약한 영이 우리를 우습게 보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룩하고